옆면이 오른쪽 같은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각불의 모든 기, 모서리 길이 합이 백십. 네, 요거를 n각불이라고 해봅시다. 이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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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어요. 밑에는 n각형이고 n각형의 한 변 길이가 오 센티미터죠. 이제 밑면 둘레는 모서리 합은 오 센티미터가 n개죠. 그래서 오 곱하기 n 센티미터. 그쵸? 그 다음에 요게 육 센티미터거든요. 그쵸? 그 다음에 옆면 모서리 합은 육 센티미터고 그게 n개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육 곱하기 n 센티미터예요. 이걸 다 더하면 육 곱하기 n 더하기 오 곱하기 n은 백십 센티미터예요. 요거 보면 요게 n이 여섯 개 더해져 있다는 뜻이죠. 그죠? 요거는 n이 다섯 개, 그럼 n이 열한 개. 그죠? 따라서 n은 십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아니, 십, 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건 십각불. 십각불이에요. 요, 여기 없는 게 낫겠어요. 네.